여러분 일 다시 삼 번에 이 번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알겠죠? 어, 왜냐하면 충분히 여러분이 할 수 있기 때문에. 이것도 연립해서 교점 찾은 다음에 이 차, 이 차니까 공식 적용하면 돼, 안 돼? 되겠죠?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는 걸로 하고 삼 번은 한번 해볼게요. 삼 번은 지금 몇 차랑 몇 차예요? 이 차와 삼 차죠. 그럼 이거는 공식 없습니다. 공식 없기 때문에 그냥 뭘로 풀어야 돼요? 적분으로 가야 돼요. 적분으로. 그러면 어찌됐건 적분으로 갈라 그래도 얘를 연립은 해야 돼. 연립해야 뭐 나오니까? 교점 나오고, 교점이 곧 뭐가, 뭐가 되니까? 구간이 되니까. 그지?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거 한번 풀어볼까? 영은 다 넘길게. x의 세제곱, 이거 넘어가면 얼마예요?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얼마야? 이 엑스겠죠? 이렇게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이해가나? 자, 그럼 영은 이거 x로 묶어서 얼마예요? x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? 삼 엑스 플러스 얼마? 이고. 그럼 다시 x에 인수분해 하면 x 빼기 일, x 빼기 얼마? 이가 돼서 영, 일, 이가 구간이 되겠죠. 구간이 아니라 교점이 되겠죠. 영, 일 얼마? 이. 그럼 구간은 몇 개 나와요? 두 개 나옵니다. 두 개. 두 개. 됐나? 그럼 적분 간다. Integral 어디부터? 영부터 일까지. 이거 어떻게 적분해야 돼? 빼서. 어떻게 적분한다고? 빼서. 그러면 삼 차에서 이 차 빼는 게 낫겠지. 내가 뭘 빼든 상관없다고 했어. 뭘 빼든 상관없어. 두식 나오면 빼서 적분해야 돼. 그럼 삼 차에서 이 차 빼봐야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에서 이거 빼면 얼마 돼? 엑스 삼 승. 자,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에서 x제곱 빼면 얼마 돼요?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. 이거 빼면 얼마 돼요? 플러스 얼마? 이 엑스 디엑스겠지. 그 다음 더하기 integral 일부터 어디까지? 이까지. 그대로 하면 돼, 그냥. 그대로 하면 돼. 뺀 거 그대로 적분해주면 돼요. 근데 음수 나오면 뭐 씌운다고? 절대값. 그러면 돼, 알겠지? 가지야! 이거 얼마예요? 사분의 일에 x 네 제곱. x의 몇 제곱? 세제곱. 플러스 x의 얼마? 제곱. 영부터 어디까지? 일까지.
자, 일 넣어봐. 얼마야? 사분의 일이지? 일 넣으면 사분의 일 빼기 일 플러스 일. 사분의 일이지? 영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? 뒤지죠? 어. 그러니까 여긴 사분의 일이고 얘는 사분의 일이야. 결론이. 야, 그럼 이제 얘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함수 같으니까 적분 두 번 하지 말고 여기서 뭐만 바꾸라고? 구간만 바꾸면 돼. 뭐만 바꾸면 된다고? 구간. 아니 같잖아. 같은데 구간만 다르니까 끝에서 구간만 바꿔주면 되지. 자, 이 넣어봐. 십육인데 여러분 사분의 일이니까 얼마? 사. 이 넣어봐. 마팔. 이 넣어봐. 얼마야? 사. 빼기 일 넣어봐. 사분의 일. 그죠? 왜냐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사라지니까. 근데 아! 됐죠? 그럼 이게 얼마야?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야, 결론이. 근데 음수가 나오면 뭘 씌워야 돼? 절대값이니까 이것도 얼마야? 사분의 일. 그래서 둘이 더하면 답은 얼마? 이분의 일.